영양, 영덕, 봉화, 울진 출신의 자유한국당 강석호 의원이 당 원내대표 경선 출마를 공식화하면서 TK 지역의 관심이 높습니다. 삼 선 이상 용퇴론의 대상에서 원내대표 경선 후보자가 되면서 당내 대구 경북의 목소리에도 힘이 실릴지 주목됩니다. 이호영 기자입니다.
경북의 삼선인 강석호 의원이 자유한국당 원내대표 경선에 출마를 선언하고 강경 일변도인 기존 투쟁 방식에서 벗어나 협상력과 정치력을 발휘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필요한 것은 협상력과 정치력입니다. 반대와 투쟁이 우리 야당의 특권일 수 있지만 야당의 진정한 무기는 기술적이고 전략적인 협상이어야 합니다.
강 의원은 최근 당내 일각에서 제기되고 있는 삼선 이상 용퇴론을 정면으로 반박하면서 원내대표 경선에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자유한국당 대구.경북 일각에서도 지난 이십 대 총선에서 육십오 퍼센트나 물갈이할 정도로 희생이 컸는데도 삼선 이상 용퇴론을 제기한 것은 대구 경북을 홀대하는 처사라고 지적합니다.
보수의 어떤 목소리가 좀 이제 좀 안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취지가 아닌가. 뭐 선수가 자꾸 많은 의원들이 계시고 하면 당연히 목소리가 이쪽에 목소리가 커질 수밖에 없고 하니까 이건 뭐 정치공학적인 측면에서 대구 경북 지역의 어떤 목소리라든지 혹은 어떤 그런 거 힘 빼기식의 어떤 그런 발상이 뭐 아닌가, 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결과적으로 특정 지역의 희생이 따르는 당 지도부의 쇄신 방향에 반발하는 기류도 감지됩니다.
경기 인천 지역을 잘 자유한국당이 잘 다듬어가지고 그럼 누구라도 공천하면 다 될 수 있도록 그럼 차들이 그래 해주는 게 맞지. 대구 경북이 그냥 아무나 공천하면 막 된다고 그런 생각을 너무 가볍게 지금 또 한국당이 그래 생각을 한다면 어떤 민심이라든가 이런 거 볼 때 계속 그래 대구 경북 홀대해버리면은 우린들도 뭐 마음이 좀 달라질 수도 아니겠느냐라는 그런 생각을 해요.
강석호 의원의 원내대표 출마가 삼선 용퇴론으로 압박받는 TK 의원들의 지지를 얼마나 끌어낼 수 있을지, 당내 TK 목소리에 힘이 실릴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이호영입니다.